넷, 자립생활 파헤쳐보자. 용모단정. 위생관리. 청결 유지하기.
위생관리는 건강에도 중요한 영향을 끼치니 늘 깨끗한 몸 상태를 유지합니다. 외출 전후나 더러운 것을 만지면 반드시 바로 손을 씻습니다. 외출했을 때 땀을 흘렸다면 귀가 후 깨끗하게 목욕합니다. 휴대전화에는 보이지 않는 세균이 많습니다. 알코올 솜이나 소독약을 사용해 주기적으로 휴대전화를 닦아 관리를 해줍니다. 손톱과 발톱 밑에도 세균이 생기니 손과 발톱은 2주에 한 번씩 깎습니다. 음식을 먹은 후에는 꼭 바로 양치질을 합니다. 머리카락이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미용실에 방문해 다듬습니다.
목욕하기.
몸을 씻지 않으면 냄새가 나고 면역력이 취약해져 건강에 위협을 줄 수 있습니다. 적어도 이틀에 한 번은 목욕을 하고 머리를 감도록 합니다. 각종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 생식기는 매일 씻어야 합니다. 여름에는 겨드랑이, 사타구니, 팔꿈치 한쪽, 무릎의 뒤쪽 등 살이 맞닿는 부분이 땀으로 인해 냄새가 심하고 짓무르기 쉽기 때문에 매일 목욕을 해야 합니다. 목욕 후 몸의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고 새 속옷과 옷으로 갈아입습니다. 머리카락을 젖은 상태로 두면 냄새가 나고 두피가 손상되니 바로 말려줍니다.
올바른 30초 손 씻기.
1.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지릅니다. 2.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지릅니다. 3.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껴 문지릅니다. 4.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지릅니다. 5. 엄지손가락을 손바닥으로 돌려주면서 문지릅니다. 6. 손바닥에 손톱을 문질러 씻습니다.
용모단정. 옷차림. 겉옷 알맞게 입기.
더운 여름, 추운 겨울 등 계절과 날씨, 기온에 따라 옷을 알맞게 챙겨 입습니다. 구겨진 옷은 다려 입고 더러워진 옷은 세탁해 입습니다. 너무 닳거나 해진 옷, 복구할 수 없을 정도로 더러워지거나 찢어진 옷은 버립니다. 옷을 버릴 때는 헌옷 수거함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장소와 상황에 맞게 옷을 갖춰 입습니다. 장례식장에서는 검은색 옷을 입습니다. 너무 짧거나 달라붙는 옷, 노출이 심한 옷은 피하도록 합니다. 되도록 같은 옷은 2일 이상 입지 않으며 입은 옷은 세탁하여 보관합니다.
속옷 알맞게 입기.
청결 유지와 질병 예방을 위해 속옷은 매일 갈아입어야 합니다. 속옷이 겉옷 밖으로 빠져나오거나 옷 안쪽으로 비쳐 보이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오래된 속옷은 위생상 좋지 않으니 버리고 깨끗한 속옷으로 입습니다. 덥거나 거치적거린다는 등의 이유로 속옷을 안 입지 않도록 합니다.
신발 알맞게 신기.
계절과 날씨, 기온에 맞게 신발을 신습니다. 신발에 묻은 것은 닦아내는 등 신발을 깨끗하게 관리하고 보관합니다. 주기적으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신발을 두거나 냄새 제거제를 뿌려 신발의 냄새를 제거합니다. 겨울철에는 빙판길 등에서 넘어지지 않기 위해 미끄럼 방지 신발을 신습니다. 베이킹소다를 면 주머니에 담아 신발에 넣으면 살균과 냄새 제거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비를 맞아 물에 젖은 신발은 그대로 신고 다니지 않습니다. 다른 신발로 갈아 신고 햇볕이 잘 들어오는 곳에서 완전히 말린 후 신습니다. 가죽으로 만든 신발은 햇볕으로 말리지 않고 그늘이 있는 서늘한 곳에서 말립니다. 운동화나 구두처럼 바람이 통하지 않는 신발을 오랜 시간 신게 되면 발냄새가 심해지거나 무좀에 걸릴 수 있습니다. 외출 후에는 발의 건강과 위생을 위해 발을 깨끗하게 씻습니다.
집안일, 청소하기. 청소의 중요성. 집안이 청결하지 못하면 각종 곰팡이나 세균이 쉽게 번식할 수 있습니다. 먼지가 쌓이면 기관지를 통해 몸속으로 들어와 각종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집안 청소는 건강과 밀접한 연관이 있으니 적어도 일주일에 1회 이상 꼭 청소를 합니다.
베개와 이불 등의 침구류는 신체와 가장 밀접하게 붙어있기 때문에 늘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합니다.
공기순환을 위해 청소를 할 때는 꼭 문을 연 상태로 하고 평소에도 하루에 2번 이상 10분 정도 창문을 열어 환기합니다. 청소기를 돌리거나 빗자루로 쓸어 가라앉은 먼지를 없애고 숨거나 틈 사이로 파고든 먼지까지 물걸레 등으로 닦아 제거합니다. 방과 거실 청소,
벽지에 묻은 얼룩은 걸레에 표백제를 묻혀 문질러 닦아줍니다. 벽면에 생긴 곰팡이는 베이킹소다를 걸레에 묻혀 닦으면 깨끗하게 닦아집니다. 소파나 의자, 테이블과 책장 등도 걸레를 이용해 잘 닦아줍니다. TV 등 전자기기들도 마른 걸레를 이용해 닦아 쌓인 먼지를 제거합니다.
주방 청소,
주방은 우리 몸에 직접 들어가는 음식을 조리하는 곳이니 늘 청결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전자레인지 안에 눌어붙은 국물이나 음식은 수시로 닦아주며 냄새가 나지 않도록 자주 환기를 합니다. 냉장고에 어디에 어떤 음식이 있는지, 유통기한은 언제까지인지 확인하고 메모지 등을 활용해 냉장고 앞에 붙여두고 자주 확인합니다. 가스레인지 주변의 음식물이 튄 자국은 수시로 닦아주며 냄새가 나지 않도록 합니다. 가스레인지 환풍기도 주기적으로 필터를 교체해야 합니다.
욕실 청소,
욕실은 습도와 온도로 인해 곰팡이가 번식하기 제일 쉬운 공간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세면대와 욕조, 변기는 수세미 등을 활용해 수시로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욕실 바닥과 벽에 낀 물때는 세제와 살균 소독제를 사용하여 닦습니다. 욕실 바닥이 미끄럽지 않도록 미끄럼 방지 스티커를 붙이는 것도 좋습니다. 욕실 거울에 물때가 끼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닦아줍니다.
집안일, 세탁하기. 세탁을 할 때는 세탁물을 분류하고 세탁을 해야 합니다.
빨래 방법에는 세탁기, 손빨래, 드라이 클리닝 등이 있습니다. 옷 안쪽에 있는 표를 확인해 세탁해야 할 의류가 어떤 방법으로 빨아야 하는지 꼭 먼저 확인합니다. 속옷은 속옷끼리, 양말은 양말끼리 따로 모아 세탁합니다. 손상되기 쉬운 레이스 재질 등의 옷감은 세탁기에 섬세코스를 사용하거나 손으로 직접 빱니다. 겉옷은 밝은 색과 어두운 색을 구분하여 따로 빱니다. 세탁할 양이 많으면 요일을 정해 세탁물을 분리하여 세탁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손빨래하기,
손빨래를 해야 하는 겉옷이나 옷감이 얇은 속옷 등은 직접 손빨래를 합니다. 속옷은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손빨래를 하고 가끔씩 냄비에 물을 끓여 삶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손빨래를 할 때는 옷감이 상하지 않도록 부드럽게 눌러서 조물조물 빨아줍니다. 손빨래 후 되도록 비틀어 짜지 말고 꾹꾹 눌러 물기를 빼거나 세탁기로 탈수를 합니다.
세탁기 사용하기,
비즈나 액세서리 등이 달린 옷은 다른 옷들과 걸려 옷이 상하지 않도록 빨래망을 이용하여 세탁합니다. 세탁물의 양에 맞게 물의 양을 설정하고 세탁물의 더러움 정도에 따라 세탁 시간을 조절한 후 헹굼과 탈수를 적당하게 설정합니다. 세탁기의 세제 주입구에 적혀진 대로 알맞게 가루세제와 섬유유연제를 넣습니다. 가루세제는 보통 한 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액체로 된 세제는 물을 어느 정도 받은 후에 붓습니다. 보통 한 컵 정도면 충분합니다. 먼지 필터는 세탁을 끝낸 후마다 꼭 청소합니다. 세탁기 사용 후 곰팡이가 생기는 것을 막고 냄새가 나지 않도록 세탁기 내부의 물기가 모두 날아갈 때까지 뚜껑을 열어놓습니다.
드라이클리닝하기,
드라이 클리닝이 필요한 옷은 따로 모아 세탁소에 맡깁니다. 세탁을 맡길 때 옷에 따로 빨아야 하는 방법이나 빨 때 주의해야 할 점 등이 있다면 안내합니다. 세탁소에서 찾아온 옷은 비닐 커버를 벗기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하루 정도 걸어둔 후 옷장에 보관합니다.
집안일 설거지하기.
설거지를 미루면 벌레가 생기고 집안에서 악취가 날 수 있으니 식사를 한 후에는 바로 설거지를 합니다. 깨끗하지 못한 식기를 사용하면 각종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음식물과 함께 섭취할 수 있으니 꼭 깨끗하게 설거지를 합니다. 올바른 설거지 방법으로 설거지를 합니다.
설거지 전용 수세미에 주방세제를 적당량 묻혀 설거지를 합니다. 그릇을 헹굴 때는 물을 받아서 헹구면 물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깨끗하고 작은 식기부터 먼저 씻고 기름지거나 큰 식기를 나중에 씻으면 세제를 절약할 수 있고 식기건조대에 그릇을 차곡차곡 쌓을 수 있습니다. 설거지 후 물때와 곰팡이를 방지하기 위해 행주로 싱크대를 닦은 후 행주도 깨끗하게 빨아 널어줍니다. 배수구가 막히지 않도록 음식물 쓰레기 등은 바로 처리해 늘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집안일, 쓰레기 배출 방법, 음식물 쓰레기 처리 방법. 음식물 쓰레기는 제때 처리하지 않으면 악취가 나고 위생과 건강에 좋지 않으니 음식물 쓰레기가 생기면 곧바로 버립니다. 수박 껍질 등 부피가 큰 음식물 쓰레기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 버립니다. 고추장, 된장, 쌈장 등은 염분이 많아 음식물 쓰레기가 아닌 일반 쓰레기로 버립니다. 거주하는 지역구에 맞는 음식물 쓰레기 스티커를 구매하여 음식물 쓰레기 수거통에 붙여버립니다. 스티커는 음식물 쓰레기의 양에 따라 적절한 것을 구매합니다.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분리수거 방법. 분리수거를 하면 환경을 보호하고 쓰레기 봉투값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재활용 표시가 있는 쓰레기는 따로 모아둔 후 분리 배출합니다. 재활용 가능한 쓰레기는 종이, 플라스틱, 비닐, 병, 캔 등이 있습니다. 분리수거는 거주하는 주택에서 정한 날짜나 요일에 따라 하도록 합니다. 커다란 재활용 쓰레기에 더러운 것이 묻어있다면 깨끗하게 씻어서 분리배출합니다. 재활용 쓰레기에 붙어있는 비닐이나 스티커는 제거한 후 분리배출합니다. 외출 전후 할 일. 외출하기 전 위험 요소를 제거합니다. 가스레인지, 가스밸브, 전등, 수도를 확인합니다. 문단속을 철저히 합니다.
겨울철에는 수도관이 동파할 수 있으니 오랜 시간 집을 비울 때는 수도꼭지에서 물이 한두 방울 떨어질 정도로 틀어놓고 외출합니다.
외출하기 전 날씨를 확인합니다.
날씨를 확인해 비나 눈 소식이 있으면 우산을 꼭 챙겨나갑니다. 덥거나 추운 기온에 걸맞게 옷을 입고 나갑니다. 봄이나 가을 같은 환절기에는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걸쳐 입을 옷을 준비합니다. 여름이나 자외선이 강한 날에는 선크림을 꼭 바르고 나갑니다. 모자나 선글라스, 양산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외출하기 전 재해를 확인합니다.
황사나 미세먼지를 확인하고 나쁨 이상이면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하고 나갑니다. 태풍이나 폭설, 미세먼지가 심할 때 등 각종 재해가 일어났을 때는 외출하지 않습니다. 전염병 등으로 국가에서 외출을 자제하라고 하거나 외출 시 지침사항을 안내하면 이를 따르도록 합니다. 전염병이 돌거나 감기에 걸렸을 때 마스크를 착용하고 나갑니다.
외출한 후 집에 와서는 청결을 유지하고 집안 환기 및 실내 온도를 유지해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외출 후 집에 돌아오자마자 바로 손과 발을 씻습니다. 외출할 때 입었던 옷차림으로 침대나 소파 등을 이용하지 않습니다. 땀을 많이 흘렸거나 먼지가 많은 곳을 다녀왔다면 바로 목욕을 합니다. 겉옷과 입었던 옷가지 등은 분리하고 더러워진 옷은 세탁을 하도록 합니다. 닫았던 창문을 열어 환기를 합니다. 여름에는 에어컨이나 선풍기, 겨울에는 보일러와 난방기를 이용하여 적절한 실내 온도를 유지합니다.
생활하다 생길 수 있는 불편한 일들을 해결하는 노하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등 교체하기,
전구는 주광색, 백색, 전구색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백색 전구는 따뜻한 느낌을 주어 눈의 피로를 덜어주기에 주로 일반 가정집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전등을 교체할 때는 감전의 위험이 있으니 전등을 교체할 방에 차단기를 내리고 교체를 진행합니다. 손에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 절연장갑 또는 면장갑을 착용합니다. 전구를 뺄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고 전구를 끼울 때는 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전선이 늘어져 있다면 코팅이 된 전선만 잡으며 피복이 벗겨진 부분은 만지지 않습니다.
변기 뚫기,
변기가 막혔다면 물이 완전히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뚫어뻥을 이용해 변기를 뚫습니다. 페트병을 잘라 배수구멍에 밀착시킨 후 펌프질을 하여 압력을 주어 뚫을 수도 있습니다. 철사 옷걸이의 끝을 구부려 배수구멍에 막힌 이물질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변기 뚫는 도구나 용액 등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옷에 묻은 여러 얼룩 지우기,
커피 얼룩은 주방세제와 식초를 같은 양으로 넣고 섞은 후 얼룩 부위에 분무기로 뿌려 닦아줍니다. 김치 얼룩은 양파의 4분의 1을 갈아 얼룩이 묻은 곳에 안팎으로 바르고 하루 정도 지난 후 물로 씻어냅니다. 주스 얼룩은 거즈나 천에 소금물을 묻혀 얼룩이 진 곳을 두드리면서 닦아줍니다.
껌이 붙었다면 종이나 신문지를 껌 위에 대고 다리미질을 하면 껌이 녹아 종이에 묻어나옵니다. 남은 껌은 식용유를 행주에 묻혀 닦아냅니다. 흙탕물이 묻었다면 흙탕물이 마를 때까지 기다린 후 감자를 반으로 잘라 문지르거나 식빵을 문질러 닦아줍니다. 기름 얼룩은 기름이 튄 부분에 콜라를 묻히고 30분 정도 기다린 후 씻어냅니다. 볼펜 자국은 물파스로 볼펜 자국을 문질러 닦아줍니다.
기름때 제거하기.
그릇이나 가스레인지 등에 기름때가 꼈을 경우 주방용 세제를 사용해 닦아냅니다. 물티슈에 베이킹소다를 묻혀 닦아주거나 구연산이나 과탄산소다 등을 사용합니다. 행주에 기름을 묻혀서 문지르고 30분 후에 세제를 푼 물로 닦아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기름때 제거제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화장실 하수구 냄새 제거하기.
하수구에 부착된 거름망에 붙은 이물질이 냄새의 원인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뜨거운 물 반 컵에 과탄산소다 3큰술, 베이킹소다 5큰술, 소금 2큰술을 넣고 섞은 후 하수구에 천천히 붓습니다. 이 혼합물은 화장실 곰팡이를 제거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탄 냄비 세척하기.
냄비에 3분의 1에서 절반 정도로 물을 붓고 베이킹소다 3큰술과 식초 5큰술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뚜껑을 열고 환풍기를 켠 상태로 10분에서 20분 정도 팔팔 끓인 후 뚜껑을 닫고 20분 동안 식힙니다. 이후 물을 버리고 수세미에 세제를 묻혀 세척합니다.
세탁기 청소하기.
세탁기의 안쪽에도 보이지 않는 때들이 많이 있어 주기적으로 청소해 주어야 합니다. 과탄산소다 500g을 세탁기에 넣고 세탁기 기능 중 통세척을 선택해 작동시킵니다. 세탁기 청소는 한 달에 한 번씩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 생활 속 노하우.
소주 뚜껑을 열어 냉장고에 넣어두면 냉장고 냄새가 사라집니다. 탄산이 빠진 콜라를 변기통에 붓고 30분 후 물을 내리면 변기가 깨끗해집니다. 하수구가 막혔을 때 소금을 한 주먹 넣고 뜨거운 물을 부으면 뚫립니다. 기름때가 낀 벽지는 행주에 맥주를 묻혀 닦아내면 말끔히 지워집니다. 더러운 욕조에 버터와 소금, 우유를 적당히 섞어서 닦아주면 깨끗해집니다. 머리카락에 껌이 붙었을 때는 기름을 발라주고 5분 정도 지난 후 빗으로 빗어내면 잘 떨어집니다. 빨래를 삶을 때 삼베주머니에 계란 껍질을 넣고 함께 삶으면 하얗게 됩니다. 스티커를 떼어낸 후 남은 흔적은 식용유로 닦으면 없어집니다. 거울이나 유리를 닦을 때 식초를 묻힌 수건으로 닦으면 깨끗해집니다. 쓰레기통 밑바닥에 신문지를 여러 장 깔아놓고 표백제를 뿌려두면 냄새가 사라집니다.
공과금 납부. 공과금은 자동이체, 신용카드, 지로 등의 납부 방법이 있으니 본인이 이용하기 편한 것으로 선택하도록 합니다.